깨끗하게 씻었어요?
네!
네.
그럼 잠깐 촉감놀이 할게.
네.
팥빙수 만들기 전에 얼음 하나씩 들고 만져보세요.
네. 네. 자, 저는 하나만, 자, 하나만 돼요.
하나씩 들고.
엄마는
물을 얼리면 이렇게 얼음이 돼. 물렁물렁해요?
딱딱해요.
딱딱해요?
딱딱해요.
딱딱하죠?
가보세요.
물이 차가워요.
따뜻해요? 차가워요? 손에 꼭 쥐어보세요. 자, 얼음이 어떻게 되나요?
살짝 녹았어요.
녹죠. 왜 녹을까?
잘 모르겠어요.
잘 모르겠어요?
우유미가 지우개돼요?
네.
맞아요. 그 얼음이 귀엽게 돼요. 왜 이렇게 얼음이 귀엽게 녹을까요?
아니, 어떻게, 물 어떻게, 엄마가 어떻게 해주는 거.
이건 원래 차가운데, 차가운 곳에 있다가 왔는데, 우리 손이 따뜻하니까 녹은 것 같아요.
아, 그래요. 맞아요. 자, 그러면 팥빙수 만들기 전에 잠깐 실험 하나 할게요. 자, 무슨 실험할 거냐면 너희들이 아까 가지고 놀던 얼음 두 개인데 이 얼음을 붙일 수 있는 방법이 없을까?
네. 소금으로 붙이면 돼요.
맞아. 어떻게 알았어? 자, 요렇게 책에서 봤구나.
책에서 봤어요.
원래 얼음 두 개를 이렇게 올리면 미끄러져요. 미끄러져가지고 잘 붙지 않아.
네.
그러면 어떻게 얼음집을 만들 수 있을까?
아니, 우리 어떻게, 타이어가 있어.
소금을 뿌리면 돼요. 소금을 뿌리면 녹는 점이 더,
제가 올라보고 싶어요.
네가 올려봐.
응.
소금을 뿌리면 이렇게 소금 좀 넉넉하게 뿌려야 될 것 같아. 소금을 뿌리면
우와! 내 도가 얼굴이에요.
이렇게, 잠깐만요. 얼음이 서로 붙어요. 그래서 얼음집을 만들 수가 있어요.
그럼,
뭐야, 내가.
북쪽에 이들로도 귀 멀리한 같아요?
자, 우리 그러면 이렇게 얼음 붙이기 실험을 해봤고요.
네. 우와, 신기해요.
봐봐요. 붙었죠? 다시 떨어뜨려가지고 깨졌으면 다시 이렇게 소금 뿌린 면을 붙이면 다시 붙어요. 자, 이번에는 요 얼음을 제빙기 안에다가 넣어서 팥빙수를 만들어 볼 거예요.
들어도.
국자를 이용해서 한 번씩.
저도 이거 뽕.
그래요. 우리 정윤이는 소금 뿌려보세요. 여기 소금 뿌려서 붙여보세요.
재밌어요.
얼음을 제빙기 안에 넣어보세요.
네.
가득 넣으면 뚜껑이 닫히지 않을 수 있으니까 적당히 넣어줍니다.
이거는 몇
넘치지 않도록.
안 돼.
네.
자, 다 넣었으면 이제 뚜껑을 닫아보세요.
뚜껑이 닫았어요.
자, 팥빙수 만드는 과정 중에 한 가지 실험을 더 할 건데, 어떤 그릇에서 얼음이 빨리 녹고 어떤 그릇에서 천천히 녹는지 한번 실험해 볼 거야.
네. 네.
자, 실험 전에 예측해 보자. 지금 노란색 이 그릇은 그릇이 굉장히 두껍고요.
네.
사기 그릇이에요. 그리고 이거는 얇고
속도는 몇 인데?
우와!
스테인레스 철로 만든 금속으로 만든 그릇이고요. 이거는 실리콘으로 만든 그릇이에요. 그리고 맨 끝에 있는 그릇은 사기 그릇인데 첫 번째 있는 것과 같은 사기 그릇인데 그릇이 얇아요.
이거는 물? 네.
이건 두껍고요. 이렇게. 자, 한번 예상해 볼까? 어떤 그릇이 가장 얼음이 빨리 녹을 것 같아요?
저는 인도 같아요.
아, 그게 빨리 녹을 것 같아요?
이거 애가
인도랑 이런 거.
아, 그게 가장 빨리 녹을 것 같아요, 얼음이?
네, 이 두 개가 가장 빨리 녹을 것 같아요.
아, 그럼 어떤 것이 가장 천천히 녹을 것 같아요?
이 제일이에요.
그 그릇이 가장 천천히 녹을 것 같아요?
네.
자, 그러면 실험 한번 해볼게요.
네.
자, 우리 제빙기로 얼음을 갈아 볼게요.
몇 인데? 뛰어, 뛰어.
밑에 그릇을 받쳤습니다. 자, 얼음이 이렇게 갈아졌는데, 자, 그래서 우리 숟가락을 똑같은 걸 4개 준비를 했는데 동시에 같은 양을 넣어야 돼요.
나 이거 다 먹었네.
자, 해서 숟가락을 엄마랑 주연이랑 2개씩 들고 동시에 5스푼씩 넣어줄게요.
네. 난 열어. 엄마는 열어.
탕탕.
자, 준비. 같은 양.
시, 자,
시작. 수북하게 같은 양을 넣어줘야 돼요. 한쪽만 너무 많잖아요.
이만큼? 뒤에는 이만큼.
비슷하게. 됐어요.
자, 또 비슷하게 비슷한 양을, 정확한 실험을 위해서는 이쪽이 너무 적어요. 비슷한 실험을 위해서는 저울로 재서 똑같은 양을 넣어주는 게 좋아요.
네.
3스푼,
나도 해.
4스푼, 이쪽이 너무 적지 않니? 4스푼,
나도.
5스푼, 마지막 1스푼.
나도.
잠깐만. 너무 적다. 이쪽 적은 것 같아요.
네.
네. 자, 놓고 이제 각각의 그릇에다가 팥빙수를 만들어 볼게요.
나도.
우리는 근처에 있는 슈퍼에서 청우 회사의 패밀리 빙수떡 골드 국산 찹쌀이네요. 이거를 구매를 했고, 자, 마찬가지로 청우에서 나온 프레시 미니 젤리를 구매를 했어요.
우와. 맛있는 무음이야.
자, 아까 뜯었던 빙수떡과 빙수 젤리를 컵에다가 보기 좋게 담았어요. 자, 이거를 손으로 한번 만져보고 빙수에 넣기 전에 한번 먹어볼게요. 자, 빙수떡 한번 만져볼래요?
네.
촉감이 어때요? 자,
부드럽고 말랑말랑해요.
맞아. 떡 잘못 사면은 딱딱하고 맛이 없는데 이거는 굉장히 말랑말랑하고 보드라운 것 같아. 겉에 밀가루가 발라져 있어서 보들보들하네. 서로 떡끼리 잘 달라붙지도 않네요. 한번 먹어볼까요? 맛이 어때요?
맛있어요.
맛있어요.
달콤한가요? 씁쓸한가요? 매운가요? 짠가요?
달콤해요.
달콤하네요. 굉장히 달콤해.
어때? 너무 매운데.
말랑말랑하고 달콤해요. 자, 그린, 초록색, 핑크,
Green,
나 토다 좋아하는데.
분홍색, 핑크, 분홍색, 옐로우, 노란색,
pink, yellow,
그리고
매부리는
오렌지,
주황색,
주황색, 오렌지 따라해보세요.
오렌지, 오렌지,
오렌지. 자, 그리고 이거는 흰색, 화이트.
화이트.
이렇게 5가지 색상이 들어있어요.
아이스.
자, 숟가락으로 각각의 빙수 그릇에 넣을 건데요. 자, 보자. 넣기 전에 어떤 그릇에 얼음이 지금 많이 녹았어요?
왜 녹았어요?
리드,
가장 많이 녹은 쪽이 어느 쪽이에요?
고구마 녹았어요.
리드 같은.
맞아요. 이 스텐 그릇의 얼음들은 지금 거의 다 녹았어요. 그쵸?
네.
엄마가 왜?
아, 그러면 우리가 아까 예상했던 거는 이 금속 그릇이 가장 천천히 녹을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이게 가장 빨리 녹았어. 왜냐면 금속은 열을 전달하는 열 전도율이 높기 때문에 공기 중에 있는 열을 얼음으로 빨리 전달해요.
너무 예쁜데.
그래서 금속 그릇은
어제 저거
냄비로 많이 사용을 하죠.
아,
열이 빨리 전달되는 그릇이기 때문에 냄비로 사용을 하는 거예요. 자, 반면에 이렇게 두꺼운 사기 그릇은 지금 얼음이 거의 녹지 않았고 실리콘도 얼음이 거의 녹지 않았어요. 그리고 사기 그릇 얇은 거는 살짝 녹긴 했는데 이것도 크게 얼음이 녹진 않은 것 같아요.
세상이 아니 덕고가
그렇군요.
그래서 빙수를 만들어 먹을 때는 이런 스텐 그릇보다는 이런 실리콘이나 사기 그릇이 좋다는 거. 자, 떡을 한번 넣어 볼까요?
네.
떡과 젤리 넣어 볼게요. 자, 우리 정윤이도 여기다가 넣어 볼게요.
그만다. 네.
자, 숟가락 여기 있어요. 숟가락 이용해서.
자, 전 떡도 좀 많이 넣고 싶어요.
네, 떡하고 젤리하고 넣어서 팥빙수 만들어 보세요.
네.
<clears throat> 자, 팥빙수에는 팥이 빠지면 안 되겠죠? 이것도 청우 패밀리 통팥빙수.
잠깐만.
잠깐만.
네, 팥도 넣어주세요.
네.
파도 넣어도 볼게요.
팥 보니까 정윤이는 젤리하고 팥을 넣으면서 숟가락으로 많이 휘적휘적 해가지고 많이 녹았어요. 이렇게 숟가락으로 많이 저어주면 얼음이 금방 녹아요. 아, 많이 저으면 그만큼 공기랑 닿는 면이 많아지기 때문에 빨리 녹겠지. 자, 반면에 주연이는 지금 두 개의 그릇에다가 팥빙수를 만들고 있는데 둘 다 비슷한 정도로 저어줬어. 그런데 어느 쪽이 지금 더 많이 녹았지?
이 사기를.
사기 그릇. 그러면 실리콘이 사기 그릇에 비해서 더 열 전도율이 낮다는 거야.
이 구이 어제
얼음이 빨리 녹지 않는다는 거야. 그러면 우리는 앞으로는 가능하다면 실리콘 그릇에다가 빙수를 만들어 먹는 게 더 좋겠죠?
사기들보다는 일들. 네.
네. 자, 마저 만들어 보세요.
네.
다친 터웠다. 아니, 내.